すいません. すいません. 韓国人ですか?
아, Korean.
아, 한국, 저는 일본 사람입니다. 愛してる, 愛してる, phone number. 예, 예, 죄송합니다. 예, すみません,すみません. 예, すみません. 예, 아, 韓国人ですか?韓国人ですか?韓国ですか?한국 사람?
아, 한국 사람이에요?
한국 사람. 私は日本人です。愛してる。 마음에 phone number.
아, 괜찮대요.
아, 괜찮. 아, 예.
아, 大丈夫, 大丈夫.
아, 大丈夫. 아, 죄송합니다. 예, 조심히 들어가세요. すいません。私は日本人です。 저는 일본 사람입니다. 예, 韓国人ですか?
네.
저 한국 교환학생.
뻥.
마음에 들어 phone number, 愛してる.愛してる.
이거 뻥이야. 한국인이야.
아, 日本人です。日本人です。
한국인이면 번호 준대. 어? 한국인이면 번호 준대.
아, 싫으세요? 아, 예, 죄송합니다. 예, 재밌게 노세요. 예, 알겠습니다. 아우. 아, すいません。すいません。日本人ですか? Where? Chinese? 아, 你好。你好。 아, 你好。 예, 我愛你. 예, 예. 拜再见. 예. すいません。
아, 죄송합니다.
아, 예, 죄송합니다. 예, 예. 죄송합니다. すいません。すいません。 죄송합니다. すいません。すいません。 예, 日本人ですか? 예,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すいません。韓国人ですか?
あ、はい。
はい。私は日本人です。한국 교환학생. 예, 마음에 드는 phone number 주시면, 예. 愛してる. 예. 죄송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아, すみません。すみません。 아, 韓国ですか?
<laughs> No, no.
韓国ですか? 아, 日本人ですか?
아니. 아니요.
아, 韓国。
한국 사람
日本人, 일본인입니다.
아, 진짜요?
예. 교환학생.
아.
예. かわいい.
아, 감사.
예. かわいい.
Thank you.
예. 나이키.
아, 나이키.
예.
あの愛してる. 예, 아, 私は 번호 넘버. 아, 愛してる.
아시더라. 야, 오케이.
예, 조심히 들어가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구독하기, 좋아요.
안 누르면 보이스피싱 할 거예요.